네, 오늘 말씀은, 하나님 말씀은 시편 삼십칠 편입니다. 일 절부터 칠 절. 악한 사람들 때문에 속상해하지 말고 나쁜 일을 하는 사람들을 부러워하지 마시고 마십시오. 왜냐하면 그들은 풀처럼 곧 말라버릴 것이며 채소처럼 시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여호와를 굳게 믿고 착한 일을 하면서 주님의 모습을 닮아가십시오. 여호와를 생각하면서 즐거워하십시오. 그러면 주님께서 여러분의 소원을 들어주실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여러분의 길을 맡기고 그분을 굳게 믿으십시오. 그리하면 주님께서 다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또 여러분이 하는 의로운 일과 정의로운 행동은 한낮의 햇빛처럼 빛나게 해 주실 것입니다. 잠잠히 인내하면서 여호와를 기다리십시오. 악한 자들이 잘 산다고 해서 속상해하거나 그들의 악한 계획이 이루어진다고 해서 좌절하지 마십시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어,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또 은혜를 주셔서 그 말씀이 우리의 육과 영에 다 흡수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더위와의 싸움에서 이기고 그런 와중에 저희의 영혼이 채워지는 그런 시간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꾸준히 해야할것 세 가지를 말씀으로 제목을 정했습니다. 음, 어, 이렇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도 하고 또 일반 세상 사람들을 이렇게 보면 전문가다, 그리고 참 뭔가를 잘한다 하는 사람의 공통점은 주저할 필요 없이 꾸준히 한다는 것입니다. 꾸준히 한다는 것. 참 그런 게 참 부러워요. 공부를 잘한 사람 보면 확실히 하니까 잘하는 거예요. 꾸준히. 그리고 몸에 배고 꾸준히 자기 자신을 이렇게 연마하는 모습은 참 아름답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번에 양궁이 금을 다 휩쓸었는데 기사를 보니까 하루도 빠짐없이 육백 발 이상을 계속 쐈다는 거예요. 예. 코치가 하지 마라 그래도 새벽에 나와서 계속 쐈다는 거예요. 그래서 참, 야, 그러기가 참 이게 얼마나 힘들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꾸준히 한다는 것만큼 우리를 이렇게 어렵게 만들고 참 쉽지 않다고 하는데, 그러나 인생에 있어서 우리가 정작 나의 일거리와 나의 삶의 수단으로서 그것도 꾸준히 해야 하지만 인생을 잘 엮어나가는 데 있어서 꾸준히 해야 할 것이 꼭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육의 사람들이 자기가 뭔가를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꾸준히 했지만 성공의 정점을 찍었지만 인생을 다룰 줄 모르는 거야. 자기의 삶을 다룰 줄 모르는 거야. 그래서 그걸, 그래서 정점에 올라갔다가 불행하게 끝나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걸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을 알면 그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도 꾸준히 해서 빛을 발하고 영적인 세계에서도 꾸준히 해서 빛을 발하는 사람이 있는데 오늘 말씀의 저자인 다윗이 다윗. 그래서 하나만 빛을 발하는 게 아니라 양쪽에서 그리고 하늘 아래에서도 인정받는 사람, 그걸 진정으로 우리가 꾸준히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활 육백 발 쏴는 것도 어렵지만 오늘 말씀에 하는 이것을 꾸준히 내 삶 속에 스며들게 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더 귀찮고 더 성가시고 아무런 효과 없는 것 같은데 그거를 여러분이 여러분의 육에 스며들게 하고 또 스며들게 하고 하면은 여러분은 이 땅에서 시간이 가면 갈수록 하나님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시간 가면 갈수록 그 사람은 빛을 발한다 이 말이에요. 근데 이 꾸준함이 없이는 안 돼. 하나님이 해주시겠지, 도와주시겠지, 이렇게 막연한 거 가지고 안 돼. 나도 하나님을 향해서 뭔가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변함없는 뭔가를 조금씩이라도 연마를 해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게 참 중요한 사건이더라고요. 그래서 첫 번째는 일 절에 보면 너는 두려워하지 마라. 악당들에 대해서 네가 두려워하지 말고, 그리고 그 부정한 일을 하는 그 사람들에 대해서 네가 부러워하지 마라. 근데 여기서 일 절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악한 사람들 때문에 속상해하지 말고 나쁜 일을 하는 사람들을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라고 번역을 했는데, 킹 제임스 버전에서는 아주 또 명료하게 나옵니다. Do not fear. 네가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평생에 걸쳐서 내 자신을 단련하고 꾸준히 해야할 것은 첫 번째, 두려워하지 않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그렇게 호락호락합니까? 미래에 대한 두려움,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두려움, 어떤 직업을 가질 것인가의 두려움, 한 치 앞을 알 수 없으니까 그것에 대한 나는 이렇게 해서 잘 가는 건가? 자꾸 머리를 번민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한 치가 뭔지 한 치? 한 치 앞이? 한 치가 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앞을 나가 모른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것에 대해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기를 네가 두려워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을 네가 꾸준히 네 마음을 통해서 다스려라는 거야. 그리고 악인이 잘 되고 뭐 이런 것에 대해서 이게 자꾸 헷갈린단 말이야. 내가 신앙의 길을 가는데 다른 사람들은 또 그 나름대로 잘 된단 말이야. 내가 예수 믿고 가는데 나는 어, 이 정도밖에 길을 가지 않는 것 같은데 예수도 안 믿고 사는데 쟤는 더 앞에 간단 말이야. 진급도 잘하고 모든 것에 있어서도 앞서간단 말이야. 아, 저건 뭐지? 이런 생각이 자꾸 혼동하게 만들어. 그래서 이 절에 보면 그들이 주님이 위로해 주십니다. 야, 그거 두려워하지 말고 악인에 대해서 그들이 잘 나가는 거, 부정한 방법으로 일하는 거에 대해서 부러워하지 마. 왜냐하면 그들은 좀 있으면 컷 다운, 딱 잘려질 거야. 절대 오래 가지 못해. 그리고 그들은 마치 푸른 잎사귀처럼 말라버릴 거야.
정의롭지 못한 것은, 의롭지 못한 것은 오래가지 못해. 이번에 우리 딸하고 행복의 나라라는 영화를 봤습니다. 거기에서 늘 회자되는 그 오공화국의 주범인 전두환 대통령이 거기서도 참 밉게 나오는데, 나 우파는 나도 우파지만 우파에서 전두환 대통령을 너무 편을 드는 것은 나는 아무래도 아닌 것 같아. 왜? 정의롭지 못하잖아. 정의로운 방법을 통해서 그 절차를 겪어서 정권을 가져온 게 아니잖아. 근데 그걸 편을 든다. 그리고 경제 발전을 잘했다. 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인정해주자. 그거는 앞뒤가 바뀐 거잖아. 수단과 방법에 있어서도 정의로운 것을 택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고 너무 피 흘리게 사, 많이 뭐 자이든 타이든 그렇게 했잖아. 응? 근데 정의롭지 못하면 뭐가 문제냐면 끝이 안 좋아. 그때 자기 호의호식하고 자녀들 잘 되고 그 했던 무리들은 뭐 과천에 가면 장군 마을이 있어요. 제가 과천에 살았기 때문에 그 했던 무리들이 거기서 함께 살아. 연금 받고 다 이국 유학고 잘 됐지. 그러나 끝이 안 좋아. 롱런하지 못해. 잘 살았겠지. 그러나 역사나 모든 거에 있어서 그에 대해 사죄나 없고 그러면은 안 되는 거야. 일등병으로 제대해도 정의롭게 가야 돼. 그래서 하나님이 인정해주고 하나님이 축복해주는 사람이 된단 말이야. 네. 그걸 보면서 어, 자기의 욕심으로 그렇게 했지만 악인이 잘 된 거 그런 거 네가 부러워하지 말라는 거야. 넌 너의 길 가고 나와 함께 가면 된다는 거야. 그런 배짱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그들은 시들어 버릴 것이고 컷다운돼. 그리고 어, 계속해서 해자되면서 욕을 먹는 거야. 누가 존경하는 사람 누가 있어? 어느 한 부분만 그렇지. 그리고 두 번째는 삼, 삼 절인데 너는 주님을 의지하십시오. 그리고 선한 일을 행하고 그 땅에서 살며 주님의 그 신실하심을 네가 계속 먹어라. 두 번째 우리가 꾸준히 해야 할 거는 뭐냐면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야. 근데 여러분, 하나님을 날 변함없이 신뢰하는 게 이게 되냐고. 잘 신뢰했다가 안 됐다가 신뢰했다가 안 됐다가 얼마나 요동치는지 몰라. 내가 신앙생활을 해보니까 이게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게 이게 양궁 육백 발 쏴는 것보다 더 어려워. 걔를 쏴서 그걸 긴장감을 해서 해서 연금 받으면 최고지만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는 데 있어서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이 그게, 그게 간단치 않아. 근데 하나님은 말씀하셔. 네가 보이지 않는 그것에서 나를 믿어라. 응. 이 땅에 사는 동안 여호와를 굳게 믿고 네가 하나님을 자꾸 믿는 거를 꾸준히 해봐라 이 말이야. 나를 믿어라 이 말, 나를. 그리고 주님 안에서 네가 살면서 그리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계속 네가 자꾸 흡수해라 이 말이야. 여러분, 주님을 신뢰한다는 것 참 모든 하나님은요 신뢰할 수 있는 건덕지를 우리에게 환경적으로 확실하게 주질 않아. 말씀으로 딱 줘, 말씀으로. 내가 말씀을 믿는 걸 보고 하나님이 환경과 생활 속에서 조금씩 보여줘. 그러니까 그것에서 여러분이 아, 이건 하나님이 하셨다. 내가 하나님을 신뢰해야지. 사람을 믿지 않고 내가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겠다. 그리고 말씀 그 자체를 내가 신뢰해야겠다 하는 마음을 갖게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제가 오늘 아까 첫 번째 해야 될 것을 뒤로 미뤘는데 이 신뢰한다는 것과 두려워한다는 것이 같이 연계되어 있는데 사람이 끝까지 두려웠거든요. 근데 저도 어제 이렇게 가면서 두려운 마음을 떨칠 수가 없어. 그래서 정상에서 하나님 제게 말씀을 주세요 했는데 하나님께서 제게 말, 말씀을 주셨어요. 그게 뭐냐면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에 한번 찾아봐요. 요한일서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에 사랑이 있는 곳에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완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을 주셨어요. 사랑이 있는 곳에서는 두려움이 없다는 거예요. 사랑이 있으면 사랑이 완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쫓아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랑이 있으면 두려움을 쫓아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걸어오면서 생각했어요. 사랑이 뭐지? 사랑의 온전한 사랑이 뭐예요? 사랑이 예수야. 여러분 마음속에 예수를 가득 채우면 두려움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냥 예수 마음을, 말씀을 내 가운데 그냥 채우면, 그래, 두려움이 있어도 하나님 그렇게 하셨다잖아. 하나님 그렇게 하신대. 그 자꾸 믿어지면서 두려움과 함께 섞여지면서 믿음을 믿어지면서 두려움이 빠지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미래에 대한 두려움. 이게 그때 하나님의 트러스트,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는 거예요. 이 두려움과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이 같이 있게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두려움이 빠지면서 신뢰가 생기는 거야, 신뢰. 여러분 마음속에 예수를 잘, 그냥 아무것도 어, 백지 상태에서 그 말씀이 여러분이 들어왔을 때 여러분의 마음에 그걸 밀어내라고. 하나님이 이 말씀을 주셨어. 저는 그렇게 했습니다. 사랑이 있는 곳에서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사랑, 예수가 있으면 내가 두려움이 싹 없습니다. 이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이 또 위로해 주시기를 약속하시는데, 그리고 네가 나에 대해서 기뻐한다면 오 절에 내가 너의 네의 마음속에서 바라던 것, 그거 내가 너에게 줄 것이다. 약속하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내게 바라던 거 주신다 이 말이야. 이 바라던 게 어떤 사람은 괜히 굉장히 영적인 것이고 막 이런 것만 하는데, 내가 바라던 거 사실 여러분 궁극적인 게 뭐예요? 육적인 거예요. 왜요? 우리가 육이기 때문에.
우리가 바라는 게 사실 육적인 거야. 하나님, 내가 뭘 사고 싶습니다. 뭘 갖고 싶습니다. 내가 뭘 원합니다. 그거 네가 나를 자꾸 신뢰하고 두려움을 쫓아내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나의 말을 믿는 그걸 꾸준히 하면 내가 네 마음속에 바랬던 그것 내가 이루어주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러한 우리의 바람을 하나하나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예. 저에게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셔가지고 어, 차도 사주셨잖아요. 그리고 너의 길을 주님께 맡기고 그를 정말 신뢰하라. 자꾸 하나님께서 신뢰하는데 그러면 내가 너의 길을 너의 원하는 걸 주겠다. 계속 이렇게 말씀하셔. 근데 여러분이 이 말씀이 착착 가슴에 앵깁니까? 여기 왔다가 다시 유턴해서 돌아가 버립니까? 유턴해서 자꾸 돌아가. 그럴 때 유턴하지 말고 그 말씀을 내 마음속에 탁 잡아당기라고. 그래서 맞습니다. 하나님, 지금은 주님이 그렇게 보여주시지 않지만 저의 소원과 일을 이루어 주신다고 말씀하셨으니 제가 그 말씀을 소중히 받겠습니다 하고 이 한 끝을, 이 세, 한 치를 잡아당기는 거야. 그게 믿음이야. 할렐루야. 이게 무식한 거예요? 어떤 유튜브에 어떤 철학자가 나와서 종교적 신념과 도덕적 신념, 뭐 내려온 전통의 신념을 갖는 것은 머리를 굳게 만들고 그 사람 말은 돌이 되게 만드는 거야. 사유를 못하게 한다는 거야. 그 말이 맞아. 그러나 예수의 생각을 내 신념으로 갖는 건 그거는 나쁜 게 아니야. 최고의 정점을 찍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생각이니까. 아멘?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겠다 하는 그 말을 내 가슴에 두려운 마음에, 내 힘든 마음에 그걸 장착한다는 건 위대한 거거든. 종교적 신념에 믿음의 신념을 갖는 거야. 여러분, 이거 신념을 가질 때 하나님이 내가 너의 그 원하는 거, 바라는 걸 내가 해주겠다는 거야. 중요한 건 네가 그 신념과 믿음을 갖느냐가 중요하다는 거야. 여러분, 이 신념을 우리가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칠 절에 오늘 말씀의 핵심인데 잠잠히 인내하며 여호와를 기다리십시오 라고 나왔는데 이 킹제임스 버전에서 뭐라고 나오냐면 네가 주님 안에서 rest 쉬어라는 거야.
세 번째, 우리가 꾸준히 해야 할 게 뭐냐면 주님 안에서 쉬는 거야. 주님 안에서. 주님과 함께 쉬는 거야. 우리가 쉰다면 어떻게 하죠? 그냥 모든 말씀이 뭐고 다 때려치고 핸드폰이나 유튜브나 또 내가 좋아하는 뭐 걸로 그냥 잠을 자고 어떤, 어떤 걸로 하잖아요. 주님과 함께 쉬라는 거야. 주님이 너의 버거운 사, 사, 상대고 너의 숙제가 아니라 너의 삶에 있어서 레저요. 주님과 함께 사는 것이 너의 바캉스요. 주님과 함께 사는 것이 너의 기쁨이 되라 이거야. 부담스럽습니까? 여러분, 이걸 훈련하라는 거야. 꾸준히 하라는 거야. 하나님, 내 마음이 아파요. 내가 너무 스크래치가 당했고 너무 지금 외로워요. 저 친했던 사람들도 다 이제 뭐 서로 의견을 달리해서 다 했어요. 제가 그래서 전화를 할까? 말까? 물론 해야 되는 것도 좋지만, 그래, 내가 하나님의, 하나님이 나의 친구지. 주님이 나의 친구야. 성경을 열었어. 그 말씀 속에서 위로를 받았던 거야. 나의 허전한 마음, 나의 외로운 마음, 사, 사람에게 먼저 하기 전에 하나님이 나의 가장 차, 친한 친구야. 그것이 나의 위로요, 나의 힘이단 말이야. Rest in Lord. 주님 안에서 네가 안식해라, 쉬어라. 그리고 인내하면서 그를 기다려라. Wait. Wait. 기다려. 기다려. 나와 쉬면서 왜 안 주시지? 왜 안 해지? 하지 말고 기다려. 그러면서 또 뭐라고 말씀하시냐? 네가 세상 사람들이 번성하는 것을 대해서 do not fear. Fret. 뭐라고 하냐면 조마조마하지 말래. 누구는 이렇게 하고 누구는 이렇고. 참 이런 말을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우리의 인간의 본능의 말인데, 그때 네가 조마조마하지 마. 나는 진급도 또 남이 이렇게 잘 나가는데 나는 이러, 이러고 있어요. 그걸 주님께 말하면서 그거에 대해서 조마조마할 필요 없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람의 이 말씀의 이 주인공이 다윗입니다. 자기가 잘 나가다가 갑자기 왕의 사위였다가 쫓김을 당하고 거기서 가장 밑바닥으로 떨어졌고 다 숨어 다니고 아둘람 골짜기에서 그 사람들과 함께 있단 말이야. 가장 높은 위치에 있다가 낮아졌어. 그 전에 목동이었다 가장 낮은 위치에서 높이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졌어. 다시 올라올 수 있겠어요? 한번 떨어지면 못 올라와요. 못 가. 힘들어. 그러니까 다윗이 이때 이걸 깨닫고 느낀 거야. 내가 외롭고 힘든 그 상황에서 주님에서의 안식을 찾은 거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뭐예요? 여호와 내가 두렵지 않다 이 말이야. 주님 안에서 rest in Lord. 주님 안에서 쉼을 가진 거야. 하나님이 그러니까 네가 어려웠고 외롭고 도망다니고 힘든 와중에서 나의, 나의 말씀으로 인해서 안식하고 하는 것을 보니, 그걸 꾸준히 하는 걸 보니 하나님께서 들어주신 거야. 그러니까 한번 올라갔으니까 어떻게 해요? 다시 떨어지지 않는 거야. 그 정점 속에서 물론 실수가 있었습니다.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 가장 낮은 자리에서, 가장 밑바닥에서 나와의 만든 교제가 있었기에 하나님이 그걸 아시기 때문에 다윗을 너의 후손에까지 내가 다 보장해 주겠다. 어마어마한 다윗 언약을 주님이 주셨잖아. 그거의 근거가 뭐야? 네가 그렇게 고통스러울 때 나의 것으로 쉼을 얻었다 이 말이야. 나의 것으로. 물론 다른 것이 그에게 쉼이 될 수 없는 상황이었지만 나의 그 갸냘픈 말씀을 네가 붙잡고 그것을 가슴 속에서 애리면서 그걸 가지고 살았다 이 말이야. 그 기간에 그 거지 같은 인생에서 하나님이 그걸 보시고 다윗의 그걸 보시고 하나님이 다시 왕으로 그 과정 속에서 그 다음부터 순탄하게 이루어졌다는 그 할 수 있었던 게 뭐예요? 꾸준히 넘어졌지만 또 꾸준히 주님 안에서 쉬었고 꾸준히 주님을 신뢰했고 꾸준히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이걸 통해서 조마조마한 마음 이런 것을 통해서 그가 이게 하나님은 어떻게 보면 우리의 마음을 잘 아시죠. 그러니까 이 말, 이 단어와 이 말씀, 이 어휘를 쓰신 거야. 그래서 네가 조마조마할 필요 없다.
나를 네가 내 안에서 네가 쉬어라. 그러니까 이 표현을 이 칠 절에 잠잠히 인내하면서 여호와를 기다리십시오 라고 말씀하신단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나는 어, 이런 태극마크나 이런 것이 사람도 아니지만 내가 하나님 앞에 금메달을 받기 위해서 이 세 가지는 평생의 과업을 가지고 내가 꾸준히 해야겠다. 그 결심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겠다. 그리고 하나님을 어떠한 상황에서 말씀으로 내가 의지하겠다. 그리고 그 말씀으로 내가 쉼을 얻겠다. 그리고 여러분이 육신의 쉼을 얻는 그런 어떤 기강이 있고 규격화가 돼 있고 플레임이 있는 인생. 그럼 하나님께서 그 위에 여러분을 세워주신단 말이에요. 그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 믿읍시다. 믿고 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 시편 삼십칠 편의 말씀을 통해서 그 다윗의 그 결정했던 그 마음이 같이 느껴졌습니다. 꾸준히 할 것을 주님이 알려주셨습니다. 결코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주님 안에서 쉼을 쉬는 것, 그것을 안식을 하는 것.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습니다 라고 말한 것처럼 하나님, 그 안식이 우리에게 있고 그것을 넘어져도 또 한동안 못해도 또 다시 시작해서 꾸준히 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